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기씨입니다. 드디어 그랜다이저와 마징카이저의 parts 정리가 다 끝났어요. 깨끗하게 게이트 정리까지 다 끝냈습니다. 아유, 이 마징카이저는 부품이 엄청 많아요. 생각보다 MG 같아요. 꼭 정크 parts도 이렇게 많고. 자, 그럼 조립 이제 시작할 건데 마징카이저부터 시작할게요. 자, 그럼 마징카이저 조립 시작할게요. 설명서 순서대로 머리부터 조립할게요. 파일도 정말 이쁘게 생겼네요. 머리 완성했습니다. 머리. 이쁜데요. 그러면 머리에 꽂힐 파일도 만들어야겠죠? 뭐 빠졌다. 이게 뭐지? <laughs> 아, 이거 빠졌네. 오, 이제 진짜 완성했다. 진짜 완성했네요. 오, 이쁘다. 머리. 아, 이거 까만 거 이거 없애고 싶은데. <laughs> 요거는 머리에 꽂히는 파일더예요. 머리에 꽂히는 파일더. 머리에 꽂아봅시다. 짠. 오. 머리에 꽂으면 이런 모양이 되네요. 그래도 요건 나중에. 꽂힐 팔. 요거 두 개는 정크손인데 그냥 이뻐서 그냥 넣어놨어요. 오른쪽 팔 완성했습니다. 이게 90도밖에 안 굽혀지네요. 조금 안타깝다. 로켓 펀치. 자, 이번에는 왼쪽 팔. 왼팔 완성. 이건 좀 빨리 만들었네요. 생각보다 이쁜 것 같아요. 까만 게.
이펙트 파츠도 있지 참. 요거 한번 짠. 로켓 주먹. 우와, 이펙트 파츠 좋네요. 다음은 다리. 오른쪽 다리 조립 완료했는데 텅텅 비었네요, 안에. <laughs> 뭐 좀 들은 것 같았는데. 양쪽 다리 다 완성했어요. 이쁘다. 몸통과 스커트. 몸통 다 만들었네요. 몸통 이쁘다. 뭐 가동할 것처럼 돼 있는데 가동은 안 돼요. 이거 안 고쳤네. 다 만들었네. 됐고, 다음은 백팩. 백팩이 한 줄이네요. 우와, 날개가 엄청 크네요. 진짜 크다, 날개. 우와, 날개가 막 엄청 거대하네요. 우와, 손바닥 큰 편인데. 날개 완성. 멋지다. 날개 얹어놓고 마지막 무기 완성. 자, 마징카이저 완성했습니다. 이제 이거 결합시켜 볼게요.
자, 그럼 마지막 팔도 on. 쭉. 아우, 완성했습니다. 그레이트 마징가, 아이고, 마징카이저. 마징카이저 완성했습니다. 오, 엄청 크네요. 팔도도 있고 칼도 있고. 얘도 칼 지어줘 봐야죠. 자, 드디어 완성했습니다. 이제 그랜다이저 만들어야죠. 이제 그랜다이저 만들게요. 자, 이번에는 그랜다이저 만들도록 할게요. 우리 그랜다이저 머리 다 만들었어요. 요 게이트 자국 좀 아쉬워요. 그 외에는 뭐 잘생겼네요. 너무 잘생겼다. 이번에는 팔. 오, 멋있다. 그랜다이저 팔, 오른팔인데 정말 멋있네요. 이쁘다. <laughs> 색깔 좀 좋네. 다만 아쉬운 건 요게 색 분할이 안 됐다는 거. 이게 좀 아쉬워요. 얘는 그냥 맞나? 아, 이구나. 이렇게구나. 이렇게 꽂아주면 돼요. 안타깝다. 요거는 무기손, 무기 쥐는 손이에요. 자, 팔 두 개 완성했습니다. 이쁘다. 색깔이 너무 좋네요. 오른쪽 발 완성했네요. 색깔이 생각보다 이쁘네요.
자, 다리 두 개 완성했습니다. 이쁘다. 이게 이쁘네요. 색이 많아서 그러나? 몸통 완성. 몸통 이쁘네요. 요 허리 부분 때문에 한참 고생했는데 뭐 이쁘니까 넘어갑니다. 고관절도 완성. 요 똑같은 파츠 하나 남네요. 요 정크. 다음으로 백팩. 백팩 완성. 백팩 이쁘다. 스티커 다 썼네. 마지막 무기. 야, 무기도 완성. 끝났네요. 끝. 자, 다 됐다. 카메라 조정 잠깐 할게요. 야, 그랜다이저 조립 끝났습니다. 이제 이거 합체시켜 볼게요. 제일 먼저 머리. 자, 머리 이쁘다. 자, 그 다음에 백팩을 결합해 주려면 여기 등짝에 요거 빼야 돼요.
자, 그랜다이저 완성했습니다. 얘를 살짝 쏘주면, 그랜다이저 이쁘다. 요거는 로켓펀치인데 뭐 색깔 색분할도 안 돼 있고 이렇게 생겼어요. 요거는 자세한 건 나중에. 자, 그랜다이저도 다 끝났고, 어우, 딱 크다. 그랜다이저하고 마징카이저 완성했습니다. 아, 드디어 끝났다. 긴 시간 작업했는데 드디어 이 두 개 다 만들었어요. 마징카이저랑 그랜다이저 다 만들었습니다. 그럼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동영상 제작에 많은 힘이 돼요. 그럼 리뷰에서 다시 찾아뵐게요. 빠이빠이.